Oh, hi there. It's going to all work out.
스캔하려고 하니까 들어가네.
Making a new friend?
보글링 이제 데이터뱅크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포스 당기기 이용해 주셔서 이걸 당기고, 여기서 이제 점프 점프 뛴 다음에 여기도 포스 당기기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얘네들이 많아가지고 최고 난이도라면은 좀 상대하기 좀 까다로우실 수도 있어요. 이쪽이 이제 버려진 작업장이고요. 세 마리 보이죠? 귀찮으니까 일단 무시하고 상자를 깔아 가겠습니다. 계속 따라왔어. 아이, 어디가 얘? 이쪽에도 이제 슬라이스 해야지 얻을 수 있는 상자고요.
What is it, BD?
광선검 재료, 라미나 스틸. 아니, 걸렸다. 오셔서 이쪽도 점프 뛰면은 슬라이스해서
I knew you'd jump in there.
상자를 이제 또 먹을 수가 있죠.
Let's see what you found.
판초 재료 연한, 이번엔 노란색이네. 이렇게 하면 이제 버려진 작업장 상자 2개 일단 이쪽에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다시 이제 이쪽으로 오셔서 길 따라서 그냥 앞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Who's this now? Get down here. Huh, can't feel it. Dodge this!
Let's move, BD.
이쪽에 오면 이제
All right, all right.
연구원 첫 번째 정수 필터 얻을 수 있고요.
Let's look.
여기는 이제 동식물상 보그랩과 스플록스 데이터뱅크 획득 가능.
Whoever lived here used this room for storage. They kept food and supplies.
여기도 이제 데이터뱅크 이제 품창고. 여기 이제 쇼컷을 하셨을 건데 쪽 위에 올라오시면은 또 이제 상자가 있습니다.
Hey, BD, in here. Huh, there was something in there.
2m 에코 코르도바 광선검 재료죠.
My friend, examinations of the sphere proved fruitful.
이쪽에 오면 또 이제 아카이브 발견 두 번째 발견하실 수가 있고요. 은둔자의 거처.
Hey, Cere, do you have a favorite memory with Cordova?
Our holo chess games.
하나 팁 같은 게 있는데 어두운 데서
Cordova was so absorbed in his research, I basically trained myself.
더블 광선검으로 하면은 더 밝아집니다.
But he always had time for a round of holo chess.
You ever win?
아주 사소한 팁입니다, 이건.
We'd go back and forth. Our approaches were completely different. Just when you thought you were winning, surprise.
과충전하고 그러면 여기 이제 상자가 또 나오거든요.
Sounds like you learned a lot from each other.
In our own ways, we did.
Have fun in there?
여기도 이제 광선검 재료 획득. 그러면 은둔자의 거처 상자 두 개는 다 완료가 됐어요. 또 위쪽으로 올라오시면은
My friend, entering
예, 아카이브 환상 여섯 번째 중에 첫 번째인 예감을 이제 발견할 수가 있네요.
the vault gave me a premonition just as it did to the Zeffo.
다시 오면은 이제 이쪽이에요. 아까 그 은둔자의 거처 첫 왔던 장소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에도 상자가 보이죠? 그래서 2단 점프로 넘어오시고,
Jump on in, buddy. Yes, let's take a look.
여기도 이제 광선검 아이템이 있네요. 여기서 이제 광선검 아이템 얻고 다시 이쪽으로 2단 점프 뛰어서 또 왔던 그 위치죠. 그래서 이제 짚라인 타고 올라오고 옆쪽 길을 먼저 좀 갔다 올게요.
I sense something over here.
이쪽에 이제 포스메아리 감지하는 게 또 한 군데 있습니다.
It was after bogling eggs and the pack fought back.
이제 보글링 연구 5번째 폴록스 시체 비그노메사 장소로 갈 거예요. 우주선이 보이는 쪽에서 이쪽 건너오시면은 되는 거고요. 이쪽에 보면 몬스터들이 좀 꽤 있기 때문에 처치하는 게 좀 까다로울 수도 있습니다. 몬스터는 어이구, 다 처치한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네.
Want to see inside?
여기 이제 상자가 하나 더 있고요.
Okay, BD. What is it?
패스바인더, 그냥 이 입고 있는 기본 색깔인데 큰 차이 없죠. 진정한 이제 룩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아이템이겠지만, 이쪽에 보면 이제 벽화 같은 게 하나 또 있고, 비그노 벽화 데이터 뱅크를 얻을 수가 있어요.